네, 계속해서 유니퀘스트 외 3개 종목 추가로 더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85종목 추천을 해서 일단 11개 종목 빼고 나머지는 다 상승을 했죠. 일단 11개 종목을 좀 사신 분들께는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그래도 팔지 않으면 손실이 아니고, 또 이제 손실인데 팔지 않으면 또 손실이 아닌 것처럼, 그리고 또 수익인데도 팔지 않으면 또 수익이 아니죠. 그래서 기업이 좀 재무나 이런 부분이 문제만 없으면 저는 시간에만 투자하시면 충분히 만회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유니퀘스트고요. 유니퀘스트는 일단 추천을 하고 한 이 정도 13,000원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좀 하락을 했죠. 하락을 했는데 일단 이 기업도 비메모리 뭐 반도체 이런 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 DDR4, 반도체 쪽이 조금 안 좋죠. 지금 안 좋은데 향후에 반도체 쪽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일단 시가총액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시가총액 2,800억이죠. 2,800억 정도고, 그 다음에 최대 지분 한 30% 이상 뭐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고, 그리고 매출액이 일단 20년도 대비했을 땐 돈 더 벌었어요. 근데 가지를 못했죠. 일단 여기 좀 약간 선반영된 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보시면 컨센서스를 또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지만 살펴보면 이렇게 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영업이익이 90억을 벌었는데 220억을 벌고요, 올해. 그리고 300억, 466억, 순이익도 385억, 467억, 606억입니다. 점점점 계속 좋아지고 있다는 거죠. 좋아질 예정이죠. 예정. 물론 이게 뭐 저긴 아니지만 KTB 투자증권에서도 적정 주가를 한 16,000원 정도를 의견을 내놨네요. 내놓은 게 있고, 재무 비율을 봐도 이제 유동 비율, 당좌 비율, 부채, 그다음 유보율 이런 부분에서는 크게 문제 없어요. 그래서 요게 아직은 뭐 가진 않고 있는데 저는 시간에만 좀 길게 좀 보고서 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제가 2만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거의 한 5배 같죠. 그리고 LNF도 그렇고요. 거의 다 이런 상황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거든요. 보시면 에코프로 이걸 보시면 제가 추천드리고서 저는 이런 부분 예상치를 400억 벌었는데 800억, 1000억, 2000억, 이렇게 느는구나. 예상치가 않은데. 그래서 이거를 추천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추천드린 게 요때도 추천드렸지만은 요때도 또 얘기했죠. 요때 23,200원이었는데 10만원 같죠. 10만원. 그죠? 요런 느낌? 요런 느낌 같은데. 이것도 그게 에코프로도 엄청 느리게 갔습니다. LNF 같은 경우도 이것도 이건 더 갔죠. 이것도 19,950원 추천드렸는데 이것도 이렇게 갔죠. 얘도 보면 적자에서 흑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점점점 좋아지죠. 점점점. 그러면서 이렇게 주가가 확 올라간 거란 말이에요. 16만원까지. 거의 한 8배 올라간 거죠. 8배. 반올림하면 8배 정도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유니퀘스트 나노신 소재도 많이 올라갔지만 유니퀘스트도 저는 이 종목도 어떻게 보면 크게 갈 종목으로 보이거든요. 일단은 저는 저점을 9,830원을 잘 지켜주는 게 중요하긴 한데, 일단 어쨌든 간에 이거 13,000원 뚫어줘야 돼요. 13,000원 못 뚫으면 가질 않을 겁니다. 가질 않을 거고, 지금 자리는 약간 좀 횡보하고 있는 그림, 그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유니퀘스트 이것도 버릴 종목은 아니다. 모아 나갈 종목이지 버릴 종목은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이 이제 SK디앤디. 요거는 이제 추천드리고 좀 올랐다가 현재 지금 뭐 1% 거의 뭐 보합 수준이죠. 보합 수준인데, 이것도 매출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물론 뭐 20년도보다는 좀 떨어졌죠. 떨어지지만 얘네는 뭐 부동산 투자한다고 생각을 해야죠. 그 재무 비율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크게 뭐 문제 있는 뭐 그런 기업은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현재 구간은 박스권 구간을 보이고 현재 행운종 구간입니다. 행운종 구간이기 때문에 물론 4만원 이탈, 4만원 돌파해야지 이 종목 갈 거고, 4만원을 이탈을 못하면, 돌파를 못하면 안 갈 거예요. 계속 이렇게 지지부진한 흐름을 갈 거니까 이 종목은 좀 지루한 종목이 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연기금도 계속 사고 있고 기관도 계속 사고 있어요. 저는 뭐 여기서부터 4만원, 39,000원 밑에서부터 여기까지는 모아 나갈 수 있는 그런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K디앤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그런 기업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한진도 이것도 뭐 얘네는 이제 뭐 한진칼 또, 예, 또 집안 싸움 뭐 그런 부분도 있죠. 근데 국민연금도 가지고 있고, 얘도 이제 시가총액 5천억 대비했을 때 얘네는 또 이제 카카오페이 그쪽이랑 또 연관이 있죠. 연관도 있고 택배 관련해서 연관도 있고, 매출액이나 이런 부분도 돈도 더 잘 버는데 가질 않고 있단 말이에요. 매출액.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은 의미 없죠. 영업이익이 중요한 건 이건 딴 데에서 돈이 들어온 거기 때문에 영업이익 이런 부분, 영업이익 계속 늘고 있고 전혀 뭐 크게 문제가 없어요. 이걸만 봐도 거의 한 BPS가 평상가치가 8만원대니까 지금 자리는 뭐 비싼 자리는 아니죠, 절대. 부채 대비했을 때 뭐 유보율이 뭐 나쁜 것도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도 거의 여기가 거의 저점이라고 봐야죠. 저점이라고 봐야 되고, 여기를 깨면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 요것도 좀 시간에 좀 투자를 해야 될 그런 기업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시장에서 소외돼 갖고 거래량이 없어요. 거의 사지도 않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한 36,000 여기 900원짜리를 지켜주면서 횡보하면서 일단 이격도가 좀 벌어져 있는데 이격도가 좀 좁혀지면서 140도 올라탈 때 그때가 좋은 흐름이 나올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절대 이런 기업은 버릴 종목은 아니에요. 물론 지루하긴 하지만 또 기회비용은 날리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저는 결국은 이런 종목들이 거의 올라왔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에스디바이오센서. 일단 이거는 저랑 똑같이 여기서 이제 7만원 갈 것 같이 하면서 욕심을 좀 부려서 한 12% 수익인데도 안 팔고 좀 그래서 좀 손실이 좀 크게 보고 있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의미 있는 계속 하락을 하고 의미 있는 양봉이, 장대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장대 양봉은 못 나왔죠. 영망점 캔들인데 그래도 추매하실 분 추매하고 평단을 낮추실 분들은 낮추시고 해서 평단이 거의 한 5만 한 요 정도 될 거예요. 요 정도 5만, 여기서 한 5만 5천원 한 요 사이 될 것 같아요. 요 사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요거는 일단 확약 물량이 10월 달에 좀 나오는 부분이 있고, 일단 지금은 제가 볼 때는 바닥은 어느 정도 잡은 것 같아요. 잡은 것 같고, 공모가가 52,000원이기 때문에 52,000원 충분히 회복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일단 매출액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엄청 잘 나왔어요. 근데 이제 내년하고 후년에 얘네가 어떤 거를 해서 과연 돈을 벌 수 있을까, 그런 의문점 때문에 지금 영업이익이나 이런 부분이 거의 한 반토막 수준으로 떨어졌잖아요. 순이익 같은 경우도 반토막이고, 그래서 이게 주가가 안 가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 신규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있죠. 이런 부분이 있는데 저는 한번 그래도 충분히 공모가 이상, 55,000원 이상은 충분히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고, 그리고 이번에 또 이제 진단키트, 그 자가진단을 해서 코로나 저기 뭐야 주사나 이런 걸 맞아도 또 코로나 자가진단 키트로 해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를 또 확인을 할 수 있다고 뭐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또 이번에 이제 명절 때 아마 안 봐도 비디오일 거예요. 뭐냐면 이번에 명절 때 좀 많이 모여갖고 코로나가 더 많이 확산되고 막 나오고 있죠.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PCR 진단검사를 받으세요. 유증 상시 해갖고 보면은 이제 추석 연휴에 외지에 오신 분은 가족 친지와 만남 전에 자가 검사 키트로 검사를 하고 유증 상시 PCR 진단 검사를 받으세요. 이런 문자가 계속 오고 있죠. 민주 왔어, 민주 왔어. 빨리 빨리 하고 마무리해야 돼요. 일단 에스디바이오센서. 그래서 일단 지금 자리는 의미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좀 시간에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기다리시면 되고, 여기가 저점이라 생각하시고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민주 울어갖고 영상은 여기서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드린 종목이 전부 다 올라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하락 종목에 대해서 이번에는 영상을 올리는 좀 시간이 있어서 올리는 겁니다. 네. 그리고 100% 맹신하지 마시고 참고하셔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민주 난리 났네요. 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